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1000명에 대한 이벤트가 있잖아요.
네.
뮤지컬 꿈나무들이 많이 보시는 것 같아서 구독자님들 중에 한 분을 뽑아서.
안녕하세요. 김리와 함께하리의 김리와 김리의 여동생
김예솔입니다.
<laughs> 사실 김예솔 양은 저희 김리와 함께하리의 편집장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김리와 함께하리 구독자 1000명을 돌파한 기념으로 직원 회식을 하러 왔습니다. 자, 사장님이 쏩니다. <laughs> 받으시오. 1000명이 되는 그 시간까지 우리 너무 수고하셨고요. 앞으로 10,000명, 10만 명이 될 때까지 무보수로 한번.
<laughs> 보수는 없습니다. 여태껏 한번.
<laughs> 하지만 정말 만약에 유튜브로 진짜 수익금이 생긴다면 전 그 수익금 다 이분께 드릴 예정입니다. 진짜 그거는 제가 약속을 하겠습니다. 제가 약속을 하겠습니다.
계속 쭉?
쭉은 아니지. 짠!
짠! 1000명 축하.
축하 축하. 감사합니다. 짠! 제 질문을 좀 해볼게요, 편집자님.
네.
지금까지 편집하셨던 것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영상이 있나요?
최미소 배우님과 한 것 은근히 제일 힘들었어요.
왜요?
자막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말 그 다음날도 팔이 욱신거릴 정도였어요. 그 다음에 기억나는, 사실 맨 처음 찍었던 거 막 코노 가고 그 칼국수 먹는 거 샤브샤브 아무것도 모르고 편집 시작했을 때여가지고 계속 튕기고 저장 안 되고 계속 다시 하고 그게 제일 힘들었죠.
아니, 편집 실력이 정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점점 늘고 있습니다. 적성에도 잘 맞지 않으세요?
앉아있는 거 좋아해가지고요.
<laughs> 저희 자매의 특징입니다.
<laughs>
앉아있는 걸 좋아해요. 움직이는 걸 제일 싫어요.
하다 보니까 뭔가 딱 언니 성격도 잡히고 아무래도 촬영도 언니가 하고 사실 내용 편집, 컷 편집은 언니가 하니까 언니의 스타일이 좀 잘 담기고 있는 것 같아서.
저도 처음에는 이걸 왜 하나 싶었는데 이제는 제가 너무 재밌어요. 이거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나 약간 셀럽의 길로 좀 <laughs> 가는 길인 것
약간 이거 우리 1000명 되고 나서 약간 연예인병 같은 거 걸린 것 같아.
같아요.
유튜버병?
아니, 오늘도 그 한국 뮤지컬 어워즈에 갔다 왔는데 자꾸 우리를 알아보는 것 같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 다 김리와 함께하리를 다 구독한 것 같고 1000명 중에 한 명일 것 같고 그랬죠.
거긴 나보다 더 유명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데. 난 사실 1000명이 올 줄 몰랐어. 왜냐면 사실 처음에는 1000명 뭐 되겠지 했다? 근데 하다 보니까 이게 진짜 안 되는 걸 내가 안 거야. 그래가지고 1000명 되는 거 이거 진짜 쉽지가 않구나 해서 난 진짜 기대도 안 하고 있었어. 하루에 한 명.
아니, 하루에 한 명이면 다행이지.
많이 많이 늘었지.
그러니까 그나마 영상을 올린 날만 진짜 10명?
한두 명? 맞아, 맞아, 맞아.
진짜 많아봤자 10명?
이거 많아봤자 10명.
그러니까 이러다 1000명 뭐 언제 돼?
언제 돼?
영상이 좀 많아질수록.
맞아요. 진짜 꾸준히 하라는 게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 진짜 혹시 여기서 유튜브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진짜로 그냥 꾸준히 한번 해보세요.
맞아요.
우리 언제 시작했지? 8개월 전.
8개월. <gasps> 1년도 안 됐어, 그럼.
저 왠지 2020년도가 너무 기대돼요.
리천 리식년도.
정말 2020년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김리와 함께하리 채널에서 좀 더 바라는 점이 있으신가요?
없어요. 일단 우리가 좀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언니 아시다시피 촬영할 때 배터리 안 가져나가고 맨날 이거 하드디스크 용량 안 지워가지고 늘 가득 차 있는 상태로 나가고 좀 우리가 유튜버의 마인드로 이제 바라는 점은 좀 더 유익하고 누군가에게 좀 더 도움이 되고 또는 정말 즐거움을 줄 수 있고 이런 좀 좋은 영상을 만들고 싶은
진짜 철저하게. 도움이 되는. 맞아. 그러니까 전 처음에는 사실 즐거움을 주는 영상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뭐 커버라든지 이런 걸 다 이렇게 약간 병맛처럼 제가 워낙 재밌는 걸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그랬는데, 난 이번에 미소랑 같이 찍은 영상의 그 댓글들을 보면서 너무 막 정말 댓글의 그 길이가 이만하잖아, 다들.
다 진짜 더보기를 눌러야만
오, 더보, 그래서 아, 이렇게, 아, 이건 정말로 내 영상을 너무 잘 보셨고 이게 도움이 됐고 공감하셨고 라는 그런 게 너무 느껴지는 거야. 정말 작은 물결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을 계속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중간중간 재미있는 것도 넣고.
또 넣고 노력해주세요, 진짜로.
네, 진짜 노력할게요.
드시잖아요. 지금 많이 드셨잖아요. 지금 회식, 다음 회식은 1만 명대.
네.
<laughs>
<laughs> 1만 명?
그럼 그때 회식에 또 저희들이 <laughs> 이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1000명!
천명, 천명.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격스럽네요.
정말 제가 오늘 사실 저희 직원 회식인데 선생님을 초대했어요.
아, 저는 뭔가요, 그러면? 직원인가요?
거의 정말 almost 거의 직원과 같아요.
아, 직원과 같은.
네, 직원과 같기 때문에 거의 저희 유튜브에 가장 많이 출연하셨어요.
네, 네. 최다 출연자로 제가 알고 있는데, 네, 저는 이제 계속 앞으로 계속 최다 출연을 하고 싶고, 네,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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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감사드리죠.
네, 네.
최다 출연자시기 때문에 우선 자, 건배 한번 하실게요.
아, 정말 뿌듯합니다.
감사합니다.
우후!
일단 선생님하고 송나영 씨랑 같이 찍은 그 이제 여배우들의 은밀한 토크 그 영상이 조회수가 굉장히 높아요.
맛있어. 네, 우리 나영이. 아, 네네네네.
지금 1000명 찍었어요, 그것도.
아, 맞아요. 진짜?
네, 그러니까 사실 처음에는 오히려 반응이 없어가지고 저희들이
처음에는 진짜 없었거든요.
아, 진짜?
많이 놀랬어요. 우리가 너무 실명으로 남자들 얘기를 해서 그런가 너무 많은 구독자들이 너무 좋아하시고.
거론을 해버렸나. 너무 감사합니다.
네, Q&A인데 제 영상으로 인해서 좋았던 점과 나빴던 점.
네. 네.
<laughs> 나빴던 점은 제가 알고 있어요.
정말요? 아, 그죠. 그것도 얘기해야 되나요? 제 이름을 유튜브에 치면 김리와 함께하리의 영상이 뜨더라고요. 미모가 빛을 발하지 못했을 때.
예를 들면 광장시장 편.
네, 광장시장 편에서 <laughs> 제가 좀 화장도 많이 안 하고, 네, 그랬었는데 그때
네. 네, 그때는 네, 그랬죠. 썸남이 보고 갑자기 <laughs> 연락을 안 했던 그런 경험이 있죠.
흑역사가 있어가지고 제가 그 이후로 미모에 좀 신경을 쓰고 있어요.
이 영상으로 인해서 좋았던 것도 있나요?
네. 좋았던 거요. 딱히 기억이 안 나네요. 근데 저도 일조하는 사람으로서 너무 감격스럽고, 아, 너무 뿌듯하고, 정말 한 300명, 뭐 200, 300명 됐을 때 이게 될까 싶었어요.
뿌듯하시고.
저는 솔직히.
맞아요. 네.
한 명을 넘었다길래 너무 깜짝 놀랐어. 진짜 솔직히.
진짜.
근데 이제 약간 승승장구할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올해 약간 대박 나죠.
올해가 2020년이에요.
리해가 되길 바라고, 저도 올해는 빛나보겠습니다.
네. 연애도 하시길 바라고.
네.
영상 편지 한번 하세요. 미래 남자친구에게.
미래 남자친구에게 이거 편집 안 하실 건가요?
안 해요?
<laughs> 미래의 남자친구에게 우리 앞으로 이쁘게 만나 오래 가자. <laughs> 진짜 최악이다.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1000명에 대한 이벤트가 있잖아요.
네.
뮤지컬 꿈나무들이 많이 보시는 것 같아서 구독자님들 중에 한 분을 뽑아서 원데이 레슨을 하기. 그게
근데 그 한 명을 어떻게 뽑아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촬영을 허락해주시는 분께 댓글을 달아주시면 우리가 제비 뽑기를 해서 한 분을 뽑겠습니다.
주시면 그분들 아이디를 이렇게 해서 다 우리 제비뽑기를 해서 한 분을 뽑는 걸로.
그냥 뭐 다른 것들은 뭐 Q&A 영상을 질문을 받아서 한 적은 없잖아요.
그냥 그건 그냥 하죠.
1000명 기념, 1000명, 그러니까 1000명을 언제까지 기념하는 거죠?
하죠. 네, <laughs> 1000명 기념이 계속이에요. 저는 평생 기념하고 싶어요. 계속. 아, 2000명이 될 때까지 계속 1000명 기념으로 계속하고 싶어요.
1000명까지 계속, 2000명이 되기까지,
나쁘지 않죠?
모든 게 다 1000명이다.
네.
지금 1000명 기념 라이브도 했고요. 영상도 찍었고, 라이브도 한 번 더 할 건데, 거기에 원데이 레슨도 할 거고, Q&A도 1000명 기념으로 올릴 거고요.
네. 기분이 너무 좋아요. 네. 네. 네.
네, 그렇다고 합니다.
네.
근데 언니가 옛날에 한 거는 아무도 묻지 않은 Q&A 영상이었잖아.
지금은 누군가 묻는 Q&A.
제발 물어봐 주세요. 그래서 댓글이 안 달리면 어떡하지? 거의 댓글이 항상 늘 5, 6개 정도인데.
5, 6개로 할 수 있잖아.
여기다 그러면 저희가 그냥 알려주고 싶은 <laughs> 알려드리고 싶은 걸 넣을게요.
네. <laughs> 아, 제가 미드나잇을 초대해드릴게요.
<gasps> Q&A 영상 댓글 중에 괜찮은 질문을 하신 분들?
좋다.
댓글도 남기시고 그 중에서 그 초대권도 받아가시고.
한 분에게 2장.
아, 한 분에게 2장.
을 제가 제 돈 내고 사서 드릴게요. <laughs> 그리고 끝나고 김리와 함께하는 사진 포토타임. <laughs> 포토타임도 함께. 너무 좋죠? <laughs> 끝까지 계속 김리와 함께. 계속. 계속 김리랑 함께하는. 나쁘지 않은데? 공연 끝나고 계속 김리랑 함께하는 거야.
아.
나 똥매야.